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여지껏 찍었던 영상 중에 가장 많은 주제가 되어 있는 이 유병자 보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오늘의 유병자보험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영상이 상당히 많이 있긴 하지만 최근에 유병자 보험도 상당히 많이 변했기 때문에 최근에 가장 유병자 전용 보험으로 가장 좋은 보험 두 회사를 일단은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가장 인기 있는 유병자 보험은 아시겠지만 삼이오 간편건강보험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제 영상에서도 있듯이 이 중할증 보험이라는 상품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근데 비용적으로는 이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삼이오 간편건강보험보다 중할증 유병자 보험 자체가 훨씬 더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웬만한 유병자 보험 중에서는 설계사분들도 이 중할증 보험을 상당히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삼삼오 중할증 보험에 대해서 두 개 회사를 비교를 해드릴 건데요. 오십 세 기준과 육십오 세 기준 두 가지로 일단 나눠 놨고요. 갱신은 최대 삼십 년이기 때문에 삼십 년 갱신 기준으로 일단 설계를 했습니다. 일반암 진단금 삼천만 원과 뇌혈관하고 허혈성, 그 다음에 수술비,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시는 플랜으로 일단은 비교를 해드릴 거고요. 오십 세 기준 여성 기준으로 일단은 db손해보험 상품과 kb손해보험 상품 두 가지를 일단 해드렸는데, 자, kb손해보험이 중할증보험이 먼저 나왔죠. 그 다음에 db손해보험이 약간 후발주자이긴 한데 일단 <clears throat> 기준이라 하더라도 예, 어떤 비슷한 보장이면 어떤 보험사가 조금 더 저렴하고 유리할지는 사실 비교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일반인분들은 예, 대략적으로 이제 오십 세 기준과 육십오 세 고령 기준으로만 비교를 해보셔도 어느 보험사가 조금 더 유리하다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일반암 진단금 삼천만 원과 유사암 진단금 이천만 원. 이 유사암 진단금은 뭐 이천만 원이 계속 유지가 될지 안 될지는 사실 시기마다 다르기 때문에 예, 지금 현재는 이천만 원까지 가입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금 천만 원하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금 천만 원, 그 다음에 질병하고 상해 종수술비, 그 다음에 뇌혈관 수술비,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, 이 똑같은 기준으로 삼십 년 갱신으로 이렇게 비교를 해드렸습니다. 자, 보험료 수준을 보시면 kb손해보험은 구만 칠천 원 정도, 예, db손해보험은 십만 원이 조금 넘죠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도 이제 최초의 db손해보험 중할증보험이 나왔을 때 비교했을 때랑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난 다음에 비교를 해보니까 오히려 kb손해보험이 조금 더 저렴하고 유리하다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
똑같은 설계인데 일단 연령을 바꿔봤습니다. 육십오 세 기준이에요. 육십오 세에 삼십 년 갱신이면 구십오 세까지 일단 보장이 되는 건데, 같은 기준으로 비교를 했지, 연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아무래도 일반암 진단금은 삼천만 원 똑같이 가입이 가능하지만 유사암은 천만 원까지밖에 가입이 안 됩니다. 그 다음에 뇌혈관 진단금은 최대 삼백만 원까지, 허혈성 심장질환도 최대 삼백만 원까지, 그 다음에 수술비 다 넣어드렸고요. db손해보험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설계를 했는데 db손해보험은 아무래도 이제 케이비보다는 제한이 조금 더 많습니다. 예, 유사암 진단금도 아무래도 예, 천만 원이 아닌 오백만 원까지밖에 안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뇌혈관하고 허혈성 심장질환 수술비 두 개가 같이 안 들어갑니다. 왜냐하면 이 종수술비랑 두 개가 누적이 잡히기 때문에. 그렇긴 하지만 비용 자체로 이렇게 그냥 단순하게 비교해 보시면 케이비 같은 경우랑 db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보험료를 가지고 있죠. 보장 자체가 여기 kb손해보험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지금 현재 기준으로 유병자 전용 상품인 이 중할증 보험은 연령대별로 제가 다 비교를 하진 않았지만 뭐 단순하게 오십 세랑 육십오 세 정도 비교해 보면 거의 비슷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kb손해보험이 아직까지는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모든 면에서 kb손해보험이 훨씬 더 유리하긴 하지만 이 삼삼오 고지사항 있죠. 예, 삼 년 이내 입원 수술, 삼 개월 이내 입원 수술 재검사 소견, 그 다음에 오 년 이내 암이나 예, 팔 대 질병 진단 소견, 예, 치료 똑같지만, 예, 예를 들어서 이 안에 해당되는 삼 년 이내 수술 입원을 했을 때 예외 조건이 있는데, 예외 조건 같은 경우에는 db손해보험이 나중에 출시를 했기 때문에 kb손해보험보다 훨씬 더 많습니다. 일반적으로 그냥 중할증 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는 kb손해보험으로 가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지금 현재는 유리하지만, 중도에 이 고지사항에 걸려서 예를 들어서 예외질환 조건으로 가입을 해야 되는 케이스들은 db손해보험이 훨씬 더 유리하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유병자 상품 중에 중할증 보험에 대해서 대표 상품인 kb손해보험과 db손해보험을 단순하게 비교를 해드렸는데요. 물론 뭐 케이비나 db손해보험을 두 개 다 취급하는 설계사분하고 상담을 하시면 둘 다 단순하게 비교를 해서 하시면 될 것 같지만, 만약에 또 그렇지 않은 상황이라 하-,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현재 기준은 kb손해보험이 훨씬 더 금액적으로 유리하고요. 내년 일월이 되면 사실 db손해보험이 조금 더 유리할지 kb손해보험이 유리할지는 사실 설계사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. 내년에 유병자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비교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